안녕하세요. 최근 급격한 주택 난방비 인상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금일은 전국민 난방비 재난지원금 관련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. 난방비의 급격한 인상 원인은 도시가스 요금이 급격히 증가했기 때문인데요. 도시가스 요금이 증가한 원인은 한국가스공사 적자 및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국제적 천연가스 및 에너지 가격 증가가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이에 경기도 파주시는 처음으로 파주 전 시민에게 난방비 재난지원금 이십만 원씩을 파주페이 지역화폐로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또한 전북 고창군은 삼월 중 모든 세대의 난방비 이십만 원씩을 선불카드 방식으로 지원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파주시를 예를 들며 보편적 난방비 지원에 대한 주제를 내놓았는데요. 이에 민주당 소속 단체장에 있는 경기지역 아홉 곳 중 여섯 곳이 해당 지역 전 시민 난방비 재난지원금 지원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. 경기도 광명시는 이월 이십일부터 열리는 시의회에서 가구당 난방비 십만 원 지원 방안을 확정 지을 예정이며 평택시, 안성시 또한 가구당 난방비 재난지원금 십만 원씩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. 화성시는 가구당 십만 원 또는 이십만 원을, 안양시는 일 인당 오만 원씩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. 그러나 같은 민주당 소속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보편적 난방비 지원은 고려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며 민주당 소속 단체장에 있는 경기지역 아홉 곳 중 세 곳인 수원, 시흥, 부천시 또한 취약계층 위주의 난방비 지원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합니다. 또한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에 있는 스물두 곳과 정부도 취약계층 위주의 지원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와 같이 난방비 지급에 대한 각 지역별, 정당별 입장의 차이가 달라 형평성 논란 등 또 다른 분쟁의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보다 정당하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정책이 진행되길 기대해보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